자, 저희도 이제 까레다리 쪽으로 이동하십니다. 까레 까르레 까레의 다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까레 4세 때 만들라고 시킨 거죠. 본인이 만든 건 아니에요. 건축가는 따로 있고. 그래서 10세기 때부터 나무로 된 다리가 있었고요. 예, 12세기 때는 이제 왕비의 이름을 딴 유디타 다리라고 두 번 석조 다리가 있었습니다. 이 강이 옆에 이제 보시면 블타바가 있잖아요. 자주 범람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특히 여기가 겨울이 우기예요. 봄부터 가을이 건기고. 그래서 겨울에 예전에는 눈이 많이 왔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붕이 참 뾰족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뾰족한 거가? 낮에 눈이 녹아서 떨어져요. 그래서 안 그러면 눈이 계속 쌓이면 어떻게 돼요? 지붕이 무너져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 때문에 지붕이 이렇게 가파른 거예요. 근데 이제 1342년 2월에 홍수가 나서 다리가 많이 떠내려갑니다. 이걸 까렐 4세가 새로 튼튼하게 진짜 해가지고 공사 시작하는 날짜를 정해줘요. 언제 시작했냐면 1357년 7월 6일이 두 번째 공사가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얼마 걸렸나? 한 50년 가까이 걸렸어요. 1402년도에 이제 완공이 됐고요. 자, 그리고 한 길이는 개신교, 그렇죠. 가톨릭, 그 다음에 프로테스탄트 이렇게 쪼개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국가들끼리 이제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이게 30년 종교전쟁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스웨덴 쪽은 개신교 쪽, 독일이라고 있고 그 이쪽이고. 자, 이렇게 작은 운하처럼 흐르는 곳, 예, 유럽에서 운하하면은 유럽 사람들이 제일 많이 떠올리는 곳, 처음이다. 자, 그래서 이탈리아 베네치아, 베니스를 많이 떠올려요. 그래서 여기를 체코의 베니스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체코의 베니스예요. 예. 베네치아 갔다 오신 분들 아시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냥 좋은 거 다 갖다 붙인 거예요. 예. 어떻게 베네치아하고 비교를 해요? 아무것도 아니죠. 거기는 에메랄드빛, 그렇죠. 석회 성분이 많아서. 네, 그런 곳이고요. 시커먼 거, 물이 시커먼 거는 철분 성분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철분 성분이. 자세히 가만히 계시면 냄새는 안 나요. 네, 그렇죠. 하수구 냄새는 안 나죠. 네, 그렇죠. 석탄 냄새는 안 나는데 시커먼 건 철분 성분이 많아서 그렇다. 밑에 뻘 같은 걸 제거를 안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문 왼쪽에 보시면 숫자들이 있어요. 까만애들. 그래서 이게 연극을 한국 뜻이거든요. 1940년에 물이 여기까지 찼었다는 뜻이에요. 1890년, 1845년, 그 다음에 위에 잘 안 보이는데 2002년이에요.
연도.
2002년에 물이 저기까지 찼어요.
아, 연도별?
그래서 그때 거의 한 150년 만에 상태입니다.
와, 씨.
그래서 연간 강수량이 1000mm가 안 되는 곳인데 일주일 동안 650mm.
와.
그러니까 이건 완전 이 사람들은 잠길 수밖에 없고 시내가 여러분 어제 보셨죠? 그 시내가 다 잠겼어요. 네. 왜냐? 생각해보세요. 높이가 여기까지 찼다니까요. 물이.
음.
물이 여기까지 찬 거예요. 우리는 이제 물에 물속에 잠겨 있었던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기까지 물이 찬 거예요. 8월 14일 날. 그래서 예. 다 잠겼었어요, 시내가. 예. 자, 그럼 역사적인 홍수가 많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이제 여기 계단을 보시면 이 계단이 영화에서 나온 계단인데 영화 무슨 영화냐? 미션 임파서블 1.
아, 빠밤, 빰.
예, 거기 1. 1995년 개봉한 건데 톰 크루즈가 지금보다 훨씬 젊었어요.
아하, 맞아, 맞아, 맞아.
30년 전이니까 날라다니겠죠. 예. 그 미국 대사관 스파이 관련된 작전을 실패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톰 크루즈 뛰어 올라갔던 계단. 그리고 안젤리나 졸리 아빠가 존 보이트가 가짜로 피모시가 떨어졌던 다리가 이 다리. 그리고 반대쪽 뛰어내려오려고 할 때 팀원이 탄 차가 펑 터진 주차장 여기에요. 차가 여기서 터졌어요. 이게. 예.
아하.
나중에 영화 다시 뭐 넷플릭스도 있고요. 유튜브에도 검색해보면 다 나오죠. 미션 임파서블 1. 초반 장면이 여기서 맞아요. 지금은 이제 공원이 됐지만 옛날에 여기 주차장이었어요. 1994년쯤 찍었습니다. 아마 95년 초인가?
딱 30년.
예, 그래서 예. 개봉 상영한 게 1995년도. 딱 30년 전. 이제는 주말의 명화가 아니라 이제 고전 영화가 있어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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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전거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따로 따로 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하여튼 영화를 많이 찍었어요. 옛날에 스파이더맨도 여기서 찍었었고, 예, 베니스하고 이제 또 베네치아하고 프라하 수학여행으로 갔잖아요.
음. 여기, 저쪽에서 팍 <laughs> 뛰어네.
그렇죠. 영화를 많이 찍었어요. 홈커밍 데이, 네, 그거.
아, 최근 스파이더.
이런 유적지 골목길에서 그러면 소위 향수 좀 해달라는
껍데기? <laughs>
아, 예, 예. 그런 건 거의 없는데 손 벌리 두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근데 낮에는 잘 못 다니겠죠, 그렇죠? 근데 밤에는 혼자 돌아다니면 개념이 너무 좋아요. 다 깔아놨어요. 그래서 다 묻혀 있어요. 가스, 전기, 수도 다 지중화 묻혀 있잖아요. 전신요법이라고 실내에서 다 밑에 깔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레방아 밀 밀가루 빠평으로. 예.
자, 여기 기도 조심하시고요. 저 앞에 이제 존 레논 벽인데, 유명한 존 레논 벽이에요. 네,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이게 존 레논이라고 하는 분 혹시 아세요?
영화
옛날에 비틀즈 멤버였고요.
알죠.
1970년대 그 비틀즈 멤버였어요. 그리고 반전 평화 이런 걸 주장해서 Imagine이라는 그런 곡도 작곡했던 그 일본인, 예, 오노 요코하고 결혼해서 살던 그걸 유명하신 분인데, 이번에 1980년에 미국 뉴욕에서 총 맞아 죽어요.
존
예, 근데 이 존 레논이라고 하는 분은 영국 태생이시고 여기 와본 적도 없는 분이에요, 프라하에. 근데 여기가 왜 존 레논 벽이냐 이거죠. 이게 스토리가 입혀진 거예요. 1980년이면 체코가 제일 암울했던 시기. 1968년 프라하의 봄 나중에 들으실 거예요. 바츨라브 광장에서 그게 실패로 끝나고 제일 암울했던 시기인데 체코 젊은이들이 무슨 낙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라디오 전파는 국경이 없어요. 사실 옛날 아날로그 주파수 잘 잡으면 파도 뮌헨의 방송국 주파를 잡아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거, 비틀즈. 자기네들은 완전 암울한데 이 독일은 팝음악 나오고 락 음악 나오니까 이게 입소문이 퍼져가지고 열심히 듣고 팬들이 돼요. 죽었다는 소식 듣고 이 팬들이 으슥한 수도원 뒷골목에서 술 마시면서 애도하다가 수도원 담벼락에다가 이 Imagine 노래 가사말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존 레논 노래. 그러면서 지금 SNS 같은 거죠. 이 체코 젊은이들이 말 잘못하면 끌려가니까, 잡혀가니까 말도 함부로 못하고 맨날 도청당하고 감시당하고 했었으니까 그런 공산주의 시절 때 자기들의 생각을 표현하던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레논 거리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사실 존 레논 이제 그림을 이제 그려놓은 건데 지금 전단지 붙여서 하나도 안 보이죠. 그래서 여기 레논 가운데 보이는 데 있죠? 여기 기념으로 사진 찍으시면 여기가 생각보다 잘 나와요. 근데 조심하실 거는 여기 페인트 묻을 수 있어요. 보세요. 네, 지금 조금 전에 막 칠했으면 칠했으면 페인트가 묻지 않게 살짝
아이씨.
오,
조금 들어봐.
잘했어.
예. 다시 한번 봅시다.
원래 옆으로 이래 놔둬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우, 잘 나왔다.
이따가 올렸어.
재미 줄였어.
역시 모델 좋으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레노 월 저기 나오게 찍을게요.
카메라도 좋고.
저도
하나,
내,
구도로 좀 부탁드릴게요.
셋, 찰칵. 발이 좀 잘려도 저 벽 이름이 나오게 찍을게요.
응. 예.
하나, 둘, 셋.
좋아요. 가로로도 잠시만요.
이쪽도요. 하나, 둘, 셋.
가로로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찍어드릴까요?
기대시면 안 됩니다.
둘, 셋.
어우, 카메라맨 왜 이렇게 많아?
둘, 셋.
왜? 주인공이니까.
슈퍼스타.
슈퍼스타. <laughs> 슈퍼스타.
사진 찍어드릴까요?
제가 먼저 찍어드릴게요.
서로 찍어주면 돼. 저한테 바로 올리면 돼.
예.
오셨어요?